배추 씨앗을 파종해 보았습니다. 발아율이 조금 낮을 수도 있는데 작년에 사용하다 남은 배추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모종을 만드는 데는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 걸리는데 저는 오월 이십삼 일 파종해서 유월 칠 일까지 십오 일간 관찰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배추 모종 만들기 하려면 팔월 초에 파종하는데 제가 테스트하는 기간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팔월과 오월 말에 온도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성장의 속도가 지금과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종을 만들 때 흙은 상토를 사용합니다. 다른 흙을 사용해도 발아율 차이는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종의 경우 뿌리의 발달이 중요한데 상토를 사용했을 때 뿌리 발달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김장배추의 경우 백오 구 모종 트레이를 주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저는 칠십이 구 트레이를 사용했습니다. 텃밭에 소규모로 모종을 만들려고 계획하신다면 트레이 구멍의 크기가 클수록 모종이 튼튼한 것 같습니다. 씨앗은 한 구에 세 개씩 넣었습니다. 배추의 일반적 발아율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발아가 된다는 것하고 튼튼하게 올라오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 정도를 넣고 솎아주기를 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추 씨앗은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너무 깊게 심으면 발아율이 떨어지고 너무 얕게 심으면 뿌리 활착이 조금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적당하게 심으면 좋은데 그 적당하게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시행착오를 해보면서 손끝으로 깊이의 느낌을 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씨앗을 파종하면 반드시 물을 주어야 합니다. 흙이 충분히 흡수할 수 있도록 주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씨앗은 물을 흡수하는 것으로 발아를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싹이 나올 때까지는 흙이 말라서는 안됩니다. 파종을 하고 싹이 나올 때까지 신문지를 덮어두면 바람에 의해 흙이 건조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 제 경험으로는 그렇게 했을 때 발아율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매일 아침 확인해서 싹이 나오면 바로 신문지를 치워야 합니다. 초기의 성장은 생각보다 순식간이라서 오래 놓아두면 신문지 속에서 웃자라기도 합니다. 오월 이십육일 파종하고 삼 일 만에 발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올라오는 싹은 아주 약하게 보입니다. 이때 햇볕이 아주 중요합니다. 충분히 햇볕을 받아야지 웃자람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배추의 초기에는 강한 빛을 좋아하고 결구가 되는 기간에는 약한 빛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싹이 올라오는 것이 있고 아직 올라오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서로 성장 속도가 달라서 어쩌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솎아주기 과정에서 비슷한 것만 남기면 되고 알게 모르게 시간이 지나면서 비슷하게 성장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오월 이십칠일 어제보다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떡잎이 확실한 형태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모종을 키우다 보면 떡잎, 본잎 이런 단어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떡잎은 발아가 되면서 처음 나온 잎이고 본잎이 나오기 전까지만 기능을 하고 본잎이 나오면 자신의 역할은 끝나게 됩니다. 본잎은 배추 본래의 잎을 말합니다. 배추잎이 나왔다 하면 본잎이 나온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월 이십팔일 작년에 사용하고 남은 씨앗이라서 발아율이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구에 하나씩의 모종을 만들기에는 충분합니다. 같은 씨앗이 같은 조건에서 왜 발아의 속도가 다를까라는 의문을 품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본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면 발아가 되었다고 다 건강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씨앗은 기계가 아니고 살아있는 생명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모종을 관리할 때 물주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약간 건조하게 키워야 뿌리 발달이 좋은데 그 약간의 경험에 따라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처음 텃밭을 하게 되면 자꾸 식물을 기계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 아홉 칸의 공간이 동일한 것이라고 여기는데 저 작은 공간에서도 미세한 차이들이 있어서 성장과 건강의 차이가 납니다. 유월 일일 솎아주기를 했습니다. 한 구멍에 하나씩만 남기고 싹이 나지 않은 한 구는 옆에서 옮겨 심었습니다. 작을 때 옮겨 심기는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유월 이일 본잎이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장씩 잎들이 나옵니다. 배추는 일반적으로 물을 좋아합니다. 수분을 가장 많이 요구하는 시기는 파종 후 사십 일에서 오십 일 근처인데 그 시기에 결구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결구가 시작되는 기미를 보인다면 충분한 물주기를 해야 배추 품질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유월 삼일 자라는 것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경우 배추에 농약을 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해충의 피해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김장배추 모종을 만든다면 팔월도 해충이 활발한 시기입니다. 본잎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해충의 피해에 대한 대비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유월 오일 작은 곤충들이 다니는 것이 보이고 한쪽 떡잎은 이미 잎굴파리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건강한 배추는 해충의 피해가 적은데 건강하지 않은 쪽은 피해가 상대적으로 큰 것 같습니다. 옮겨 심은 배추에서만 잎굴파리의 피해가 보입니다. 유월 칠일 배추 씨앗을 파종한 지 십오 일이 지났습니다. 본잎이 본격적으로 성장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직 십 일 정도는 더 커야 모종이 될 것 같은데 관찰한 기록은 여기까지입니다. 김장 배추는 모종으로 심는 경우가 많습니다. 씨앗으로 하면 해야 할 일이 많고 작게 심는 경우는 모종보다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모종의 경우 유행하는 몇몇 품종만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속이 노랗고 아삭아삭한 식감의 배추들이 유행합니다. 배추 씨앗들이 생각보다 비쌉니다. 텃밭에 심는 것으로는 비경제적이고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씨앗으로 한번 파종해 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왜냐하면 경험은 가끔 돈 주고 사기도 힘드니까 그렇습니다.